네, 안녕하세요. 자, 봅시다. 우리 수업 시간에 한 게 뭐냐면 일단 음운의 개수를 했어요. 음운의 개수. 초성의 이응은 음운일까? 자, 원숭이에서 이렇게 요런 초성들은 다 지워주면 되는 거예요. 음운이 아니에요. 요거는 음운이 아니다. 왜냐면 음운은, 음운은 어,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단위예요. 소리의 최소 단위, 최소 단위. 그렇기 때문에 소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은 보통 음가가 있느냐 이걸 가지고 물어보는데 초성에 나오는 이응은 음가가 없기 때문에 음운도 아니에요. 그래서 음운 개수에 쳐주지 않습니다. 원숭이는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여섯 개. 자, 민어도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개. 강은 하나, 둘, 세 개. 왜냐면 이때의 종성에 나오는 이응은 음가가 있죠. 이거는 이제 응이라는 음가. 이런 표시는 몰라도 됩니다. 음가가 있어요. 자, 이제 두 번째. 최소 대립상이 성립이 될까? 자, 안, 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안에 있어, 밖에 있어 또는 뭐 신체 일부분을 표현하는 간. 분명히 의미의 변별이 되고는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최소 대립상은 음가의 개수가 동일해야 돼요. 어, 다른 걸 찾는 거거든요. 하나의 소리로 인해 뜻이 달라지는 거를 찾는 건데 이때의 전제 조건은 어, 하나의 소리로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의 소리가 바뀌어야 되는 건데 이거는 없고 있고의 차이예요. 그래서 성립 안 된다. 왜? 개수가 동일해야 돼요. 개수. 개수가 동일해야 됩니다. 자, 소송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끝에 없고 있고, 있고 없고 요거의 차이기랍니다. 차이죠. 달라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요것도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초성 또는 종성에 나오는 쌍자음은 한 음운일까? 만약 이거를 두 개의 음운으로 본다. 두 개로 보게 되면은 우리 자음체계표에서 사라져야 되는 거예요. 왜냐? 자음체계표에서 겹받침으로 난 것들은 다 빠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는 하나의 음운으로 보고 있어요. 국어는 파열음, 마찰음, 파찰음이 있는데요. 파열음, 파찰음 전부 다 삼중 체계로 되어 있어요. 의미 변별이 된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예사소리, 거센소리, 된소리 요 세 개가 의미가 변별되는 삼중 체계를 갖고 있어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러면 하나의 음운으로 봐줘야겠죠. 물론 마찰음에서는 어, 거센소리가 없기 때문에 이제 두 개의 체계로 되어 있지만, 그래서 요거는 한 개로 본다.
세 번째, 종성에 오는 겹받침을 어떻게 볼까? 두 개로 볼까? 한 개로 볼까? 이거는 사실은요, 여러분들 제가 공부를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일단은 뭐 두 개로 보고 뭐 이렇게 말을 했는데 어, 관점의 차이예요. 학자들마다 또 조금 다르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런 게 있죠. 값이, 그러니까 요 갑이라는 음운의 개수를 몇 개로 보느냐. 음운 변동이 일어난 걸로 보면, 자, 여기 음운 변동, 음운 변동이 일어난 걸로 보자면 이거는 하나, 둘, 세 개죠. 근데 음운 변동이 안 일어난 거, 그거 자체로 본다면 요거는 네 개가 돼야 돼요. 왜냐? 뒤에 모음이 오는 거, 모음 형식 형태소가 오면은 발음이 실제로 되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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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발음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네 개로 보고 수도 있고, 요게 이제 이견의 차이인데요. 실제로 문제에 제시되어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본문에서 그렇게 하는 걸, 그렇게 따지는 걸 보여주거나 아니면 문제의 보기로 뭔가 제시를 해주거나 문제 자체에 표시를 하는 게 있으니까 그때그때 맞춰서 풀면 되고, 어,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같이 물어보면서 음운의 개수를 물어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아, 이걸 한 이유는 어떤 문제집에서 이제 형성평가식으로 할 때 음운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가 어, 종종 있더라고요. 학교 시험에서가 아니고 문제집에서. 그래서 이렇게 제시, 한번 소개를 해준 겁니다. 자, 여기 볼게요. 우리 학습지에 있는 거, 이 사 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 일부 따왔습니다. 구름, 이게 소리 난다 정도 썼을 때에 제가 이렇게 적은 거예요. 음절 개수는 두 개, 두 개, 세 개, 두 개, 세 개, 세 개. 왜냐면 음절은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단위예요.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게 구름, 두 번에 걸쳐서 소리 냈으니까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원숭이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됐고요. 그래서 음절은 글자 수와 같습니다. 자, 이제 음운을 해야겠죠. 이 음운도 여러분들 그냥 음운 변동 일어난 걸로 따져주세요. 그럼 몇 개예요? 네 개. 오, 요 초성 없애줘야죠. 하나, 둘, 세 개. 요거 없애줘야죠. 요, 요거, 요거 이중 모음 하나로 쳐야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정리됐죠? 음의 개수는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볼게요. 음절 끝소리 규칙이에요. 음절 끝소리 규칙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우리 국어에 받침에 올 수 있는 자음은 굉장히 무수히 많아요. 그런데 소리가 날 때는 일곱 개 중 하나로 변화해서 난다는 거예요. 네. 기역, 니은, 디귿, 미음, 비읍, 이응 이거 중학교 때 했고, 요거 위에 호자음이 오면은 전부 다 교체가 됩니다. 얘 하나 볼까요? 옷, 오, 뭐, 뭐, 뭐가 와든 아무 상관없어요. 뭐, 뭐 이런 것이 없지만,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다 와도 전부 다 뭘로 나요? 디귿으로 싹 교체되죠. 어, 뭐 요런, 요런 것도 다 디귿으로 교체되죠. 네. 자, 이제 겹자음이 오면은 탈락. 왜냐면 두 개 중에 하나 탈락해야 되잖아요. 네. 우리 국어는 세 개의 자음을 연달아 발음할 수가 없거든요. 영어는 가능해요. 어, 한번 볼까요? 영어는 세 개의 자음을 발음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발음할 수 있죠. 발음할 수 있으니까 글자로 이렇게 쓴 거예요. 그리고 어두가 자음군 두 개 이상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두 자음군이에요. 영어는. 영어는. 요거는 우리 국어에서는 요 세 개를 연달아 발음을 못하기 때문에 어, 요렇게 모음을 하나씩 넣어주는 거예요. 스프링. 요때의 모음은 요거 그대로 온 건데 요거는 우리가 만들어준 거죠. 뭐. 이건 국어의 특징이에요. 세 개 연달아 못해요. 그래서 탈락시켜야만 하네요. 그리고 초성에는 요 어두 자음군이 국어에서는 있을 수가 없어요. 단 중세 시대에는 있었어요. 문제에 나온 거 그냥 짧게 볼게요. 자, 요게 중세시대 글자인데 지금은 좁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무슨 소리냐? 현대국어에, 이 현대국어에 비읍이 살아있다는 거는 이때 이 비읍은 음가가 있었다는 거예요. 음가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남아있는 거예요. 어떤 흔적으로든. 그래서 발음을 할 때 조부사 이런 식으로 발음을 했다는 거예요. 두 개의 자음을 연달아 발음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초성에 이렇게 두 개 이상이 오는 어두 자음군이 있었단 말이죠. 근데 현대국어에서는 아니에요. 현대국어에서는 올 수가 없어요. 자, 다시 영어는 세 개의 자음 될 수 있죠. 근데 우리 국어는 세 개의 자음 절대 못 와요. 한 개, 두 개, 세 개 자음 못 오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옷 탈락시켜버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는 거죠. 네, 시옷 없어지는 걸로. 그죠? 그래서 겹자음이 오면 탈락하는 이유가 뭐 때문이야? 국어의 음절 구조 때문이에요. 세 개의 자음을 연달아 발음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어, 두 개의 자음은 연달아 발음할 수 있어요. 그쵸? 예, 예. 뭐, 뭐, 그냥 이렇게. 이거 두 개의 자음 연달아 발음할 수 있죠. 정리하자면, 초성에, 이 초성에, 이 초성에 어두 자음군 두 개 이상의 자음이 올 수가 없는데, 자음의 발음으로 따지자면은, 뭐, 종성에 오든 초성에, 초성, 종성에, 아까, 어, 미안해요. 이거 왜 이러지? 예. 중, 종성, 예. 초성에 걸쳐서 두 개의 자음까지는 발음을 할 수 있었어요. 예. 좀 지우겠습니다. 음.
뭐 조금 쉬세요. <laughs> 영상을 최대한 짧게 올리려고 제가 노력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 국어에서 하면 겹받침 굉장히 많죠. 뭐 기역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니은, 니은, 히읗도 있고, 니은, 지읒도 있고, 그 다음에 디귿 없고, 리을, 미음 있고, 리을, 피읍 있고, 리을, 티읕도 있고, 리을, 히읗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비읍, 시읒도 있고, 그 다음에 아 제가 또 실수하면 어떡하죠? 리을, 시읒도 있고, 뭐 아무튼 뭐 되게 많아요. <laughs> 되게 많은데 아, 이걸 이제 한꺼번에 정리하는 방법은 근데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되죠. X 플러스 Y예요. 여기 앞에 점 뒤에 점이라고 했을 때 X가 남는 경우, Y가 남는 경우 이렇게 여기 남는 거예요. 여기 겹받침입니다. 겹받침. Y가 남는 경우는 딱 세 가지라고 했어요. 리을 기역, 리을 미음, 리을 피읍. 이렇게. 자, 그래서 예외만 우리가 기억하자고 했죠. 예외 첫 번째 예외, 어, 바로 이겁니다. 플러스 개. 어, 이거를 주의할 거는요. 이 막이라는 음, 용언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 요, 요 받침이 리을 기역에 뒤에 기역이 오면 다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이때는 발음을 맑게라고 해줍니다. 비교 대상이 있어야겠죠? 네. 비교 대상. 이거 발음 어떻게 한다? 맑다가 아니고 맑다. 그러면 이제 헷갈린단 말이에요. 진짜로 뭐가 원칙인지. 그래서 이렇게 닭 하나 외워주세요. 닭. 닭을 달로 발음하는 사람은 지구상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요게 원칙입니다. 정리하자면 리을 기역의 받침은 어, 기역이 원칙입니다. 기역이 원칙인데 리을 기역 뒤에 기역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게 되면 이때만 허용을 해주는 거예요. 뭘로? 리을로요. 아, 허용이라고 하면 큰일 나죠? 허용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발음해야 돼요. 이렇게. 요게 요게 맞아요. 요게 요게 발음해야 돼요. 예. 무조건 이렇게 발음해야 돼요. 맑게 이렇게 발음해야 돼요. 맑고 다 마찬가지예요. 자, 그 다음 여기 또 예외 볼까요? 예외는 바로 리을 비읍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자, 밥이라는 동사는 그 어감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 같은데 이때는 무조건 비읍으로 발음을 해줍니다. 비교를 보면 비교, 비교 보죠. 예. 자, 넓다다, 넓다다. 요거는 발음 무조건 넓다. 이게 원래 원칙, 원칙이고 원래 정설이에요.
이게 헷갈리면 여덟이랑 같이 해주세요. 여덟. 그러면 요거 발음 어떻게 한다? 여덟. 봐봐요. 리을로 발음하잖아요. 여기, 요게, 여기 이렇게 발음하는 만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자꾸 이 밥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어, 비읍으로 발음한단 말이에요. 이게 요게 얘는 무조건 요걸로만 발음해야 돼요. 얘는. 중요한 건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무조건. 알겠어요? 예. 그 다음에 예외 두 번째. 바로 이거예요. 넓, 넓다라는 어, 용언에다가 이렇게 한 가지가 더 붙어요. 이렇게 두 가지로 이루어진 거. 이렇게 된 것들은 뭘로 발음해준다? 그냥 비읍으로 발음을 해주기로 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쓰자면 넙죽하다, 또는 넙둥글다, 이렇게 발음을 해주죠. 어, 선생님 리을로 발음을 하는 것도 저는 분명히 봤어요. 리을로 발음하는 거는 리을로 그냥 써주면 돼요. 예, 이거랑 이제 요렇게 합쳐졌다고 할게요. 이렇게 하면 돼. 발음이 만약 리을로 나요. 그럼 그냥 이렇게 적어줬어요. 이렇게 아예, 아예 받침을 리을로 적어줬어요. 그래서 요 두 개만 비읍이에요. 두 개만 이렇게 원형을 밝혀서 적어주고 발음을 비읍으로 해주기로 했어요. 됐죠? 음절 끝소리 규칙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자, 한 가지 또 주의해야 될 거, 영상 안 들은 친구들 위해서, 아, 실시간 못 들은 친구들 위해서 요거 있는데요. 요거는 뒤에 거 발음을 해주는 거예요. 실은 을다라고 많이 착각을 하는데 아니에요. 먼저 탈락을 거쳐요. 이렇게 요 리을 탈락이 일어났죠. 탈락. 제가 탈락과 교체 일어난다고 하는 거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자, 요 피읍은 음절 끝소리 규칙에 따라서 다시 어떻게 된다? 이렇게 이렇게 교체돼요. 교체. 교체. 음, 그리고 완벽하게 쓰자면은 요 비읍 때문에 뒤에가 된 소리가 나죠. 이렇게.